안녕하세요, 투데이입니다. 오늘은 십이신살 중 하나죠. 겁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겁탈할, 위협할, 강도 겁에, 죽일, 흉신살. 겁탈하고 위협하고 빼앗는다는 의미가 있는 살입니다. 의미를 보면 꽤 무섭죠. 내가 겁탈당하고 위협받고 빼앗긴다면 말입니다. 그런데 내가 겁탈하고 위협하고 빼앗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겁살이 좋게 작용한다면 내가 누군가의 것을 빼앗을 권위를 가지게 됩니다. 반대로 흉하게 작용한다면 누군가에게 내 것을 빼앗기는 재앙을 겪게 되겠죠. 그러면 겁살이 성립하려면 어떤 글자가 필요한지 보겠습니다. 겁살은 연지로 보는 법과 일지로 보는 법이 있습니다. 연지 겁살은 조상 때에 겁살이 일어났음을 의미합니다. 길하게 작용했다면 내가 빼앗을 권위를 가지게 되니 조부모 때에서 권력을 가진 집안이 되겠죠. 양지의 권력이든 음지의 권력이든 권력이 잘 유지되었다면 내가 그 혜택을 누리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남을 이기는 DNA를 물려받았겠죠. 반대의 경우는 조부모 때에 억울하게 몰락한 집안을 의미합니다. 그 영향을 내가 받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지 겁살은 나 자신이 이기는 쪽이든 지는 쪽이든 겁살의 기운을 가지고 있거나 겁살의 기운을 가진 배우자를 만나게 됩니다. 먼저 연지 겁살이 성립되려면 연지에 해묘미가 있는데 다른 지지에 신이 있으면 겁살이 성립됩니다. 연지에 인오술이 있는데 다른 지지에 해가 있으면 겁살. 연지에 사유축이 있는데 다른 지지에 인이 있으면 겁살. 연지에 신자진이 있는데 다른 지지에 사가 있으면 겁살이 성립됩니다. 일지 겁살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지에 해묘미가 있고 다른 지지에 신이 있거나 일지에 인오술, 다른 지지에 해, 일지에 사유축, 다른 지지에 인, 일지에 신자진, 다른 지지에 사가 있으면 일지 겁살이 성립됩니다. 겁살은 인신사해, 사맹의 글자로 이루어집니다. 사맹의 글자들은 계절을 여는 지지들로 이전 계절에서 다음 계절을 시작하는 지지니까 계절의 기운을 가지고 들어와야겠죠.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게다가 십이운성상 절지이기도 합니다. 절지는 묘지와 태지의 중간이죠. 무덤에 묻힌 이후 아직 태어나기 전 영혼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 나를 태어나게 할 육신을 찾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육신을 차지하기 위해 다른 영혼들과 쟁탈전을 벌이겠죠. 그래서 사주에 겁살이 있으면 부지런하고 신속하며 과감한 결단을 잘합니다. 그리고 내가 안주할 곳이 없으니 철이 빨리 듭니다. 어린 나이에 취업을 하거나 돈을 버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속하게 세상의 자리를 잡는 거죠. 이러한 신속한 움직임이 성공하면 권력을 차지할 수 있겠죠? 결단을 잘하고 이로써 성공하니 총명하고 재능이 특출나며 의협심이 있습니다. 반대로 선택을 잘못하거나 누군가에게 빼앗긴다면 탈제, 도난, 횡액 등의 재앙이 일어나게 됩니다. 갑자기 몸이 아프거나 교통사고 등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겁살이 길하게 작용하려면 형충이 없고 귀인의 보호를 받아야 합니다. 인사신사명살이나 사해충으로 인해 겁살이 발현되면 아무래도 흉합니다. 인생이 스펙타클하고 서로 뺏고 뺏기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것이 결국 길하게 작용하더라도 인생 난이도가 좀 올라가겠죠. 인사신 삼형살에 대한 내용은 제 강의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겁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